네, 6월 16일 업데이트고요. 그래서 11시부터 5시까지 뭐 우리가 맨날 하던 시간에 하죠. 자, 신규 추가, 네, 상시 이벤트입니다. 상시 이벤트로 신규 추가되고 오색 찬란한 연회고, 이거는 이제 카발라 무료 스킨을 주는 이벤트고요. 이거는 이제 뭐냐, 별도의 기간 없이 상시적으로 들어옵니다. 이거는 그래서 뭐 시간이 되시면은 그냥 아무 때나 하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수장비가 신규로 나옵니다. 네. 그래서 한계 돌파를 max를 해야 된대. 그러니까 한계 돌파를 끝낸 함선들이 특수장비 슬롯이 열리고, 그 다음에 이제 PR함, DR함, 그리고 UR 등급의 함선, 그리고 메타 함선은 별도의 한계 돌파 없이도 이제 특수장비 슬롯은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수장비는 장비 훈련 도전, 이거는 이제 뭐냐, 일주일에 우리가 통상 파괴처럼 일주일에 두 번 하는 이제 데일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용 특수장비, 전용 특수장비는요 SSR 등급이고요. 그리고 이 SSR 등급의 전용 특수장비는 그 캐릭터 외에는 못 낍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우리가 특수장비가 나올 거니까 그 우리가 기존에 도태했던 함선들이 뭐 좀 이런 전용 특수장비를 통해서 이제 좀 어느 정도 사용해 볼 수도 있는 여지가 나올 수도 있겠죠. 예. 그다음에 특수장비 효과는 특수 참격이라는 걸 갖고 있고요. 그러니까 일부 장비들 중에서는 특수 참격이라는 게 있고, 이 참격은 이제 참격의 능력은 일부 탄막을 무효화한다. 준비 시간은 15초고요. 이제 15초가 지났을 때 이제 데미지를 받거나 아니면은 데미지를 받지 않는 상태에서 5초가 지나거나 하면은 특수 참격은 발동이 됩니다.
그리고 SR 등급 장비는 SSR 등급으로 올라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재료 획득은 이제 특수 장비 강화석은 장비 훈련, 그리고 이벤트, 월드 투어 등 이제 다양한 경로가 있고, 특수 장비 코어는 장비 훈련, 대형 작전, 뭐 이벤트, 월드 투어의 경로가 있고, 그다음에 특수 장비 재구성 코어는 장비 훈련만 있네요. 예. 아, 그리고 우리 특수 장비가 나오는 그 어느 정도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특별 지원 계획 특수 장비가 열리고요. 이거는 상시가 아니고 약 한 달 정도 진행하네요. 한 달 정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이제 반지 패키지죠. 백년가약 패키지 반지 2개 세트 980다이아, 220다이아 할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도 들어오고요. 다음에 신규 서약 스킨은 세로토가, 그리고 뉴저지 하고 포르뱅 해서 이렇게 3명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보이스도 요 3명이 들어옵니다. 네, 뭐 요 정도고요. 네, 일단 내일 업데이트는 뭐 일단 이번 주도 뭐 이벤트, 우리도 아직 이벤트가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까지니까 아직 시간이 좀 더 있겠죠. 예, 그동안 또 이벤트를 즐겨주시면 되고, 이번 업데이트 내용은 네, 여기까지입니다.
レンジャーストライク。